네, K방위산업이 또 큰일을 해냈습니다. 상지대학교 국가안보학부의 최기일 교수 나왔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먼저 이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요. 올해 대한민국 외교의 유종의 미를 거두는 성과가 있어서 잠시 소개를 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라오스 국가주석과 15일에 확대 정상회담을 했는데 양국이 포괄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이 됐습니다. 교수님, 여기에 어떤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될까요?
예, 먼저 새 정부 출범 이후에 국제 무대에서의 정상 외교 성과들이 하나둘씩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15일이죠. 서울 용산 대통령실에서 이제 라오스 이제 국가주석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네.
사실 한국과 라오스 간의 정상회담은 만 12년 만에
네. 오래됐군요.
이제 정상회담이 개최가 됐는데요. 양국이 올해 또 수교 30주년을 기념하면서 포괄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하기 위한 그러한 의제를 함께 나눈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이제 라오스 입장에서 보면 이제 3대 개발 협력 파트너로 꼽을 수 있겠는데요.
네.
라오스는 우리 한국이 이제 투자 순위로 보자면 이제 5위, 그리고 한 아세아 그리고 한 메콩 협력에 있어서 양국은 매우 중요한 파트너로 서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자, 그러면요, 교수님, 이 이재명 대통령이 올해, 즉 2025년의 마지막 정상회담 상대국으로 라오스를 선택한 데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아시아 지역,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오세아니아 지역과 아시아 지역을 합쳐서 이제 아세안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네.
이 아세안 지역에 대한 집중적인 경제 협력과 동반 성장이 핵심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특히 메콩강 내륙국에 대해서는 이들 나라들에 대한 외교적 지평을 이제 더 이제 확대해 나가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인도 차이나 반도의 이제 젖줄인 메콩강 유역, 이제 이 지역에는 미얀마, 태국, 라오스, 캄보디아, 그리고 대표적으로 또 베트남 등 이러한 국가들이 있는데 라오스는 지금 말씀드린 메콩강 유역의 대표적인 또 내륙 국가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결국은 이러한 메콩강 유역 국가들 그리고 아세안 지역에서의 이러한 경제 협력의 주요 이제 협력국으로서 이제 라오스가 이제 주요 협력국으로서 우리가 눈여겨보고 있는 국가가 된 것이죠.
그렇군요. 네, 잠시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아세안을 향해서 더 힘차게 뻗어나가는 대한민국의 위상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오늘의 첫 번째 주제를 본격적으로 다루어 보겠습니다. 교수님, 자, 페루로부터 K방산의 희소식이 또 날아들었죠.
예, 최근에 K방산의 글로벌 시장에서의 이러한 성과들이 또 나타나고 있는데요. 특히 페루가 K2 블랙팬서, 그러니까 K2 흑표 전차와 K808이라고 하는 장갑차를 도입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일단은 총괄 합의서에만 합의를 한 것인데요.
네.
이제 총괄 합의서라는 개념은 이제 기본 계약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기본 계약 이후에는 이제 이행 계약을 위한 본 계약을 또 이제 진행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K2 전차 54대, 그리고 K808 장갑차는 141대, 그래서 총 195대인데요.
아하. 네.
수출 규모를 보자면 이제 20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원화로 따지면 2조 9천억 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사실 중남미 시장을 우리가 보았을 때 이 지역을 대상으로 한 방산 수출 규모는 역대 최대 규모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아하. 네. 참 기쁜 소식인데요. 물론 이제 어느 나라로든 우리 제품을 수출을 하게 됐다면 뭐 좋은 일이죠. 좋은 일인데 특히 페루라는 나라가요. K방산이 이 페루에 진출을 한다. 그것이 좀 더 큰 의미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페루와의 계약이 왜 중요한 건가요?
예, 최근에 이제 2022년 우러 전쟁 발발 이후에 폴란드를 필두로 이제 동유럽 시장에 우리 K방산 무기들이 또 대거 진출하게 됐는데, 사실 유럽 권역을 따지고 보면 서유럽과 북유럽, 동유럽으로 권역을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찌됐든 이제 우리가 유럽 시장에서도 한국산 무기가 통한다는 걸 입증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중남미 지역은 사실 우리가 전략적으로 주요한 수출 권역 및 국가로서 우리가 그동안 공을 들여왔던 지역인데요. 이 중남미 지역은 향후 이제 군 현대화 사업이라고 하는 이제 노후화돼 있는 장비를 교체할 이제 대규모 무기 교체 사업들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페루가 이번에 도입하게 된 이 전차 규모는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중남미 시장 지역에서의 우리 한국산 무기 역대 최대 기록이라고 최대 규모의 그러한 방산 수출 성과를 기록을 했는데 이 남미 지역의 일종의 교두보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것이 바로 근본 페루에서의 방산 수출의 중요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하, 네. 그렇군요. 유럽에 이어서 이제 중남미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를 확보했다. 네. 자, 여러분, 이탈리아의 센타우로 2, 터키의 알타이, 독일의 레오파르트 2. 이게 어떤 이름들인지 아십니까? 바로 그 나라를 대표하는 전차들입니다. 이 전차들이 후보로 거론된 걸로 알고 있는데 페루가 결국 선택한 건 대한민국의 K-2 전차죠. 페루에게 우리나라의 이 K-2 전차가 왜 매력적이었을까요?
예, 방금 언급하신 독일의 레오파르트 2 전차를 비롯해서 이른바 명품 전차 반열에 이름을 올린 그러한 전차들과 수주 경쟁에서 이제 낙점이 됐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 K-2 전차의 우수한 성능을 입증한 사례라고 또 볼 수 있겠는데요.
네. 그렇죠. 네.
특히 페루는 우리 한반도 지형의 특성상 이 산악 지역이 많은데 페루도 마찬가지로 그 안데스 산맥을 축으로 해서 이러한 그 고지대 산악 지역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사계절이 뚜렷한 그러한 지역 이제 기후적 특성을 보이고 있는데 페루의 경우에도 이러한 그 현지 지형이나 그다음에 어떤 기후적 특성들이 사실 우리 한국산 무기, 즉 이 K-2 전차와 K808 장갑차가 선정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배경이 됐다라고 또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제 우수한 성능인데요.
그렇죠. 네.
현지 시험 평가 과정에서 이 K-2 전차의 그 기동과 그리고 실제 그 실사격 훈련 등을 통해서 그 현지에서의 이러한 시험 평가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입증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특히 중국산 VT4 전차와 마지막까지 경합을 치렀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험준한 산악지대에서의 고각 기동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이러한 기동 훈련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현지 시험 평가에서 매우 우수한 성능에 대한 입증을 받음으로써 K-2 전차의 이러한 그 성능이 페루의 이러한 무기 선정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정리해 보면 우리나라와 페루와의 이 산악적인 어떤 지형적 유사성, 그리고 기후적인 유사성, 그리고 그거를 뛰어넘는 K-2 전차의 뭐랄까 압도적인 성능, 이것이 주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K2 전차는 세계가 인정하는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페루가 우리나라를 선택한 게 단순히 K2 전차의 성능이 훌륭해서만은 아니고 뭔가 조금 더 깊은 뜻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뭘까요?
이제 한 나라에 이러한 대규모 무기 도입 사업을 추진하게 되면 가령 전차의 경우에도 도입 이후 10년, 20년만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렇죠.
이제 20년, 30년까지도 또는 그 이상 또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네.
페루도 이제 T-55 전차를 도입해서 벌써 한 반세기 가깝게 50년 가까운 기간 동안 이 전차를 운용해 왔는데 결국은 우리 한국산 무기 도입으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이러한 향후 이제 자국의 방위산업 기반 역량을 강화하고 전차나 장갑차와 같은 무기체계 연구개발 등 자국의 결국은 국방력 강화에 있어서 이러한 우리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DNA, 그런 일종의 방위산업에 대한 그런 롤모델을 통해서 한 페루 간 이러한 방산 협력을 위한 그러한 부분도 염두에 둔 것이 주요한 이러한 이제 수주 계약의 또 배경이 있었다라고 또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페루 입장에서는 물고기를 받는 것을 넘어서 물고기 잡는 방법을 배우겠다. 이런 의도가 있는 것이군요. 그러니까 페루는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을 롤 모델로 삼고 싶다는 얘기인데, 자, 그런데 교수님이 우리나라 방위산업이요, 1970년대만 해도 외국 기술에 거의 전적으로 의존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던 것이 현재는 세계 10위권의 방산 수출국으로 우뚝 서지 않았습니까? 이게 사실 언뜻 들으면 무슨 드라마 얘기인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게 가능했을까요?
예, 맞습니다. 사실은 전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정도의 사례인데요. 일종의 동화 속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1970년대 초를 우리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태동 시점으로 봅니다.
네.
당시에는 우리가 소총과 탄약조차도 만들지 못하던 그런 불모지와 같았던 상황이었는데
네.
번개 사업이라고 하는 정부 주도의 이러한 방위산업 육성 추진 사업들을 통해서 이제 중화학공업과 병행하여 방위산업 육성에 집중적인 정부의 지원과 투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기간 내에 해외에서 도입된 우수한 성능의 무기들을 이제 업계에서는 PIP라고 하는데요.
네.
Product Improvement Process라고 하는 성능 개량 사업, 그러니까 즉 업그레이드 사업을 거쳐서 지금의 명품 무기 반열에 오를 수 있게 된 것이죠.
네. 교수님이 요약해 주시는 이야기로 들어도 역시 드라마 같습니다. 네. 자, 제가 알기로 이 K2 전차의 최대 유효 사거리가 3km로 정해졌는데 그것이 우리나라 전차 시험 사격장의 최대 유효 사거리가 한국 산악지형에 맞추다 보니까 3km가 됐다 이렇게 들었단 말이죠. 숱한 난제들을 해결하면서 지금의 수준에 올라서 K2가 독일 레오파르트에 이어서 전 세계 전차 점유율 2위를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K2 전차의 개발사를 한번 정리해 보면 우리나라 방위산업 개발사 전체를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참 가슴 아픈 일이기도 한데 1950년 당시만 하더라도 우리는 전차를 한 대도 보유하지 못했죠.
그랬죠.
그러다가 이제 1960년대와 70년대까지는 미국의 원조를 받아서 이제 미국산 전차를 도입해서 운영을 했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1984년인데요. 우리 손으로 직접 K1 전차 개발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후 K1 전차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K2 전차 개발에 또 연이어 성공하게 되면서 그 이후 K2 전차는 다양한 업그레이드 사업을 통해서 이제 전천후 전차로서의 그런 성능과 위용을 보일 수 있게 됐는데요.
네. 네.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무엇보다도 기동과 화력 분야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화력 분야는 기존의 K1 전차가 105mm 강선포를 사용하던 것에서 K2 전차는 이제 55구경장, 그래서 120mm 활강포를 사용하게 되면서 화력을 높일 수 있었고요.
네.
이 화력을 높인다는 것은 말 그대로 사거리와 그다음에 강력한 파괴력을 보유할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power pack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전차에서의 power pack은 엔진과 그리고 변속기의 결합체를 우리가 power pack이라고 하는데요.
네. 아하. 네.
이 power pack을 국산화한 나라가 이제 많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결국은 전차 power pack도 독자 개발하게 되면서 이제 우리는 이 전차의 생산의 주요 이러한 기술들을 국산화하게 되는데 성공하게 된 것이죠.
네. 그 파워팩의 국산화가 결정적이었다. 이를테면 누리호 발사를 통해서 발사체를 우리가 국산화한 것, 뭐 이것과 좀 비슷한 의미가 아니겠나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성장한 대한민국 방위산업, 지금 어디까지 와 있습니까?
우리나라 K방산의 위상을 이제 해외 국제기구, 이제 대표적으로 시프리라고 해서 스톡홀름 국제평화문제연구소에서 매년 각국의 방산 수출에 대한 무기 수출 순위를 발표를 하는데요.
네. 네.
우리나라는 현재 무기 수출 순위 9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 향후 2027년께에는 우리나라가 방산 수출 4대 강국의 이름을 올릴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우리나라 방산 주요 4개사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현대로템, LIG넥스원과 그리고 이제 이러한 기업들이 수주잔고, 그러니까 현재 수주잔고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계약은 맺어놓고 아직 납품 이행을 하지 않은 것을 우리가 수주잔고라고 하는데, 맞습니다.
그렇죠. 약속된 돈이죠. 네.
그 약속된 돈이 무려 103조 원.
하하.
그래서 향후 2027년에서 2028년께에는 우리가 방산 수출 4대 강국에 충분히 이름을 올릴 것이라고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우리 국내 주요 4개 방산 업체들의 수주 잔고가 지금 100조 원이 넘는다.
그렇고.
거기다가 금번 페루의 K2 전차, 그리고 또 내년도 앞서 이제 예정해 놓고 있는 다양한 무기 수주 사업에서 또 이제 우리가 수주 낭보가 들려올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는 가운데 우리나라가 이제는 세계 수출 4대 강국에도 이름을 올릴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950년대 전차를 단 한 대도 보유하고 있지 못해서 6.25 전쟁 때 북한군에게 정말 후방까지 순식간에 밀렸던 그 과거를 딛고 참으로 눈부시게 성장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특히 한 해가 끝나가는 지금 올해 즉 2025년이 또 주목할 만한 성과들이 좀 있었죠. 이것도 한번 정리해 주실까요?
예, 우리나라가 이제 무기 수출로 이 글로벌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낸 것은 이제 2022년 우러 전쟁 발발 직후인데요.
네.
폴란드의 대규모 방산 수출을 이제 이끌어낸 것을 필두로 그 이후에 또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 하나하나 일일이 짚어드리기에는 또 많은 사례가 있는데요.
네.
우리가 뭐 중동 시장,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유럽과 그리고 미국 본토 시장까지도 우리가 지금 현재 무기 수출을 노리고 있는데, 이러한 성과들이 결국은 모아져서 우리 국가 방위산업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와 그리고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서 방위산업이 이바지할 것이라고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전쟁이 끝나더라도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이 성장 흐름에는 큰 변화가 없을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국방비 이 증액이라는 전 세계적인 큰 흐름이 있기 때문인데요. 교수님, 그러면 지금 K방산이 누리고 있는 이 호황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보세요?
이제 글로벌 국제 정세가 이제 매우 불안정해지다 보니까 <clears throat> 당분간 이제 각국의 무기 도입 수요는 여전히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이 무기 도입에 대한 부분이 자칫 이제 국제 정세를 더 불안정할 수 있는 그런 불안 요소로 작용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우리나라 무기는 전쟁 지역이나 분쟁 국가에는 무기를 수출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쟁을 억지하고 세계 평화에도 또 이바지하는 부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만 최근에 이 K방산의 이런 호조세에 대한 시기와 견제의 그 수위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아하. 네.
특히 유럽 지역에서의 Buy European 정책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2030년까지 유럽산 무기의 의무 비중을 65%까지 최대 높이겠다고 하는데, 특히나 프랑스와 독일과 같은 과거 방산 선진국들의 자국의 방산 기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집중적인 투자와 지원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고요.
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정부의 이러한 집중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그리고 정부와 방산업계가 이러한 방산 수출의 성과를 높이기 위한 그러한 원팀이 돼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집중을 이제 더욱더 높여 나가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렇군요.
교수님이 방금 설명해 주신 Buy European이라는 정책은 말하자면 그 군사 무기 체계 부문에서 유럽 국가들의 그 신토불이 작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현재 나토를 중심으로 한, 그래서 나토 회원국이 유럽 32개 회원국을 중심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이 나토와 EU 체제 하에서 이제 유럽 지역에서 생산된 유럽산 무기를 우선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쓰겠다. 많이 쓰겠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 K방산의 어떤 그 유럽 시장의 진출에 있어서 큰 제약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드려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앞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방산 빅4로 불리는 회사들의 수주 잔고가 100조 원이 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자, 이런 성장세를 앞으로도 계속 이어가야 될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K 방위산업이 해결해야 할 과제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이제 방위산업, 이제 방산 수출의 무기 수출 특성은 G2G, 그래서 국가와 국가 간의 정부 대 정부 계약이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네.
따라서 정부의 집중적인 그런 지원 육성 정책과 그리고 의지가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최근에 이제 방산 특사를 또 파견하기도 했는데 과거 어느 정부에서도 방산 특사라는 말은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강훈식 비서실장이 해외 많은 국가들을 순방하면서 이제 방산 특사로서의 역할을 하였고, 그리고 또 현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그렇습니다.
하하. 그 정도로 신경을 쓰고 있군요. 네.
방산 수출 4대 강국에 이제 오르기 위해서 정부의 집중적인 투자를 약속하셨는데, 사실 이것을 보면 top management 차원에서의 일종의 방산 리더십이 발휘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무엇보다도 이러한 정부의 관심과 의지가 이 방위산업 육성과 그리고 방산 수출을 이끌어 나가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인공지능, 우주과학기술을 비롯한 여러 가지 첨단 기술이 방산 분야에 장착이 돼서 상업화되면 지금의 세계 10대 방산 국가를 넘어서 더 새로운 지경까지 열리게 될 텐데 그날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지대학교 최기일 교수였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